천둥 번개가 치더니 갑자기 커다란 우박이 쏟아집니다. 동네를 산책하던 주민은 황급히 개를 안고 대피합니다. 불과 삼 분 사이 쏟아진 우박 충격으로 주차된 차량의 경보장치가 일제히 켜집니다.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우박이 쏟아져 들어오고 탑승자들은 미처 내릴 엄두를 못 냅니다. 땅에 내리꽂히는 듯한 충격에 보행자들은 몸을 피하기 바쁩니다. 간신히 차양을 찾았지만 거센 우박 기세에 숭숭 구멍이 뚫려 안으로 다 새어 들어옵니다. 어제 저녁 중국 베이징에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우박이 내리며 뇌우, 폭우, 우박 등 세 건의 기상경보가 동시에 발령했습니다. 우박은 약 십 분간 내렸는데 일부 지역에선 우박 크기가 직경 오 센티미터에 달할 정도였습니다. 차량 파손 피해가 잇따르며 어젯밤에만 보험사에 천사백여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
呃，这下还行，这不灯 罩吗？对，这么炸，保时捷，哎，后边后边也全是洞，还是得走保险。你这个，你这要不然你这得赔多少钱呢？这。
우박을 피하려고 차량들이 고가도로 아래 멈춰서 극심한 교통체증도 빚어졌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이 삼십이 도를 웃돌았던 베이징은 저녁 들어 기온이 떨어지며 비가 내렸습니다. 이런 극과 극의 날씨가 강한 대류 현상을 일으키며 우박으로 이어진 걸로 분석됩니다.
上冷下暖的不稳定的层结，所以对流云团就此生成。啊，在这其中啊，冰雹也就此生成，不断翻滚啊，最后降落到地面。
기상당국은 당분간 중국 북부 지역에 강한 대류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며 농작물과 시설물 등에 대한 안전조치를 당부했습니다. 베이징에서 SBS 권란입니다.